여름을 향해 내딛는 무더운 오월의 어느 날,
어, 제가 오늘 나와서 낚시를 할 곳은 상주보에 나와 있습니다. 상주보에 나와 있고요. 지금은 이제 전국적으로 어, 배수가 시작되는 시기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강낚시 시즌이 시작을 하죠. 어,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몇 군데 좀 답사를 해보고, 이쪽 상주보도 제가 한 삼 일, 삼 일 정도쯤 전에 와서 한번 몇 군데 포인트를 봤는데, 아, 이 자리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
봉강을 바라보고 좌측으로는 마름과 말풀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갓낚시를 통해 월척붕어를 기다려봅니다.
실제로는 말풀을 많이 먹는다라고 하더라고요. 특히 이게 새순 올라오는 이 말풀들을, 어, 그래서 아마 포인트로서 좀 좋은 역할을 이 말풀이 해줄 것 같아요.
밤은 깊어가고 빗줄기는 더욱 굵어지는데 미세한 찌의 움직임조차 확인되지 않습니다.
사실 제가 오늘, 어, 피디님보다 조금 먼저 와서 낚싯대를 피는데 입질을 두 번을 받았어요. 물론 이제 카메라 돌아가기 전인데 입질을 두 번을 받아서 삼십구짜리를 한 마리를 잡고, 한 번은 조금 늦게 봐서 챔질을 했는데, 아, 그때만 해도 아, 이거 굉장히 괜찮겠다 <laughs> 생각했는데 <laughs> 막상 어느, 어, 역시나 카메라 돌아가고 나면 붕어는 입질을 안 합니다. <laughs>
미세한 찌의 움직임에 오감을 집중해봅니다.
걸었어! 걸었어! 이야! 근데 붕어가 아닌가? 붕어가 아닌 것 같아. 이게 뭐야, 강준치 같아. 어? 씨. 처음으로 찌가 챔질할 정도에 움직여서 챔질을 했는데 <laughs> 붕어는 아니고 강준치가 나왔습니다. 아휴. 자, 지금 밤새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렸고요. 어, 새벽 한 다섯 시 정도쯤 됐습니다, 지금. 아, 다행히 물이 빠졌던 물이 다시 올라왔어요. 올라와서, 어, 아주 정상적인 상황이라, 어, 아침 낚시를 지금 좀 기대하면서 오전 낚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아침 딱 인터뷰하는데 나오네. 오후. 와. 아이고, 이렇게 크진 않네.
야, 나와라, 이 자식아. 아이고. 야, 씨알이. 오, 우후, 씨알이 되네. 야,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찌가 딱 서서 옆으로 그냥 샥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. 야, 상주보에서의 물론 두 번째 붕어지만 이 촬영 시작하고 첫 붕어를 아침 다섯 시, 다섯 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정말 뭐 저, 내심 저도 기대를 하고 왔지만 정말 밤에 계속 물 빠지고 비 오고 그래서 야, 이거 오늘도 또 허탕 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새벽에 환해지자마자 지금 한 마리 바로 나와줍니다. 야, 멋있게 생겼어요, 붕어.
어느덧 비가 그치고 낚시터는 아침을 맞이합니다.
어, 지금 이제 낚싯대 편성한 지 한 딱 이십사 시간 정도 됐어요. 제가 어제 피디님보다 조금 일찍 와서 대편성하면서 입질을 두 번 받았고요. 오늘 새벽에 입질을 한번 받아서 어, 어제 저녁에, 아, 어제 낮에 한 마리, 오늘 새벽에 한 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다행히 그래도 촬영 중에 더 큰 붕어가 나와서 <laughs> 어, 다행인 것 같고요. 어, 촬영한 지 이제 일 년 조금 지났는데요. 이제 공식적으로 촬영하면서 어, 사자조, 사자 붕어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뭐 마리수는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굉장히 좀 의미 있는, 어, 하룻밤 낚시를 했던 것 같아요. 자, 지금 뭐, 뭐 이 먼 곳까지 와서 그래도 뭐 진짜 맑은 공기 쐬고 좋은 붕어 만나고, 어, 돌아갈 수 있게 돼서 그래도 뭐 발걸음 가볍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붕어 살려주고 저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낚싯대 편성하면서 잡은 카메라에 안 잡힌 삼십구짜리 붕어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마리.